지금 잠깐 말씀드렸는데 저는 삼십 대 고생 좀 많이 했고요. 사십 대 좀 나아졌고 오십 대는 좀 더 된 것 같아요. 지금 쉰넷이니까 아직은 이 뒤쪽이 상당히 많이 남았는데 모르겠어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laughs> 미지수죠. 이, 이 빈자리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복지관에 다니니까 어르신들한테 물어보잖아요. 항상 이걸 하거든요. 첫 시간에 주로 합니다. 첫 시간에. 그러면 예상을 해보세요. 칠십 대 어르신한테 이거 해보라 그러면 언제가 제일 높다고 평균적으로 나올 것 같으세요? 육십 대요? 또 다른 분은? 칠십 대? 삼십 대요? 아, 제가 통계를 내본 건 아니지만 대부분은 현재가 제일 좋다 그래요. 현재. 예, 대부분 다 나이 드신 분들이거든요. 뭐 아주 적은 분이 육십이고요. 칠십, 팔십까지도 갑니다. 그분들은 이제 제 예상으로는 그거예요. 제 추측으로는 예, 어렸을 때 고생을 안 한 사람은 별로 없죠. 그 시대 때 사람들이 다 고생했단 말이에요. 초년기에. 먹고 살기 힘들어갖고 뭐 제일 큰 게 이제 경제적인 문제. 이게 해결이 안 돼서 전전긍긍하면서 사시다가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혔는데 그것도 어, 본인이 돈을 많이 벌어서 자리가 잡힌 게 아니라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또 자녀들이 뒷받침이 돼주고 해서 자연스럽게 자기는 약간 안정적인 위치까지 올라가는 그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또 복지제도가 잘 돼 있어요. 제가 복지관 다니기 전까지는 몰랐어요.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제가 다닌 복지관 중에서 판교 복지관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제가 가본 중에서는 제일 크고 화려하고 웅장해요. 건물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리고 또 문화적이에요. 일 층에 가면 피아노가, 그랜드 피아노가 놓여 있는데 거기서 이제 자기 장기 자랑을 할 수가 있어요. 피아노 칠 줄 아는 어르신들은 거기 와서 막 친다고요. 그럼 이 홀이 다 울리죠. 이렇게 피아노 소리로. 굉장히 시설도 잘 돼 있고 또 프로그램도 잘 돼 있고 그렇더라고요. 예, 제가 다녀봐서 압니다. 그걸 보니까 아, 우리나라의 복지제도가 이 정도야? 엄청 잘 돼 있네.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어요. 자, 그래서 이제 칠십 대 어르신들이 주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고요. 현재가 제일 좋아. 아, 젊었을 때 너무 고생했어. 아주 지긋지긋하게 고생해갖고 이제 좀 편하게 살고 싶어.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십니다.
자, 글감 찾기. 어, 각 시기별로 중요한 이슈를 찾아보는데 아동기, 청소년기, 청년기 해서 이런 것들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런데 거기에다 하나 더 해서 지금 제가 보여드릴 게 이 책인데 이게 지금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아동기, 청소년기에 대한 질문지. 그래서 이 안에 보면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빈 노트예요. 위에 질문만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쭉 넘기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써나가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토막글이거든요. 이 토막글들이 모이면 이제 전체적으로 양이 많아지니까 그것이 하나의 자서전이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이게 강남도서관에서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사진 자서전도 있고 텍스트 자서전도 있는데 우리가 주로 하는 거는 이제 글을 위주로 집필하는 텍스트 자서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기억이 떠오르냐 안 떠오르냐 그건데 하나의 기억이 또 다른 기억을 불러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다섯 살 때의 기억을 어떻게 해내냐 말씀하시지만 아까 고향집 그리기 한번 해봤잖아요. 그거 하나 그림으로써 친구의 이름이 생각이 났다는 것처럼 뭔가 하나 이렇게 딱 어, 기억을 제공할 수 있는 질문이 있을 때 거기에서부터 이제 새로운 기억들이 계속 가지를 치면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그러면 많아지겠죠. 그 많아진 기억들을 모아서 쓰면 되겠다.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죽기 전에 남길 것이 무엇이냐? 돈인가, 명예인가, 자식인가, 책인가, 자서전인가. 이거 다 남기면 좋죠. <laughs> 자, 자서전에 대한 오해. 오해가 몇 가지가 있어요. 유명인들이나 쓰는 거냐? 아니다. 그런 얘기죠. 보통 사람도 쓰는 거다. 나이가 든 사람만 쓰는 거냐? 그것도 아니다. 책 한 권 분량이 되어야만 하느냐? 그것도 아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 스물여섯 살 때 책을 썼거든요. 근데 그 책이라는 게 별거 아니에요. 그냥 글을 모아놓으면 그게 책인 거죠. 에, 페이지로는 한 삼십 페이지, 아, 육십 페이지? 육십 페이지 정도 되고요. 되게 얇죠. 아주 조그만 소책자인데 그거를 대학교 앞에 복사집들이 많이 있잖아요. 거기 가서 한번 엮어 주십시오 해가지고 의뢰를 해서 만들었었어요. 저희 아버지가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그런, 그런 소책자를 많이 만드셨기 때문에 저도 따라서 그렇게 했었는데, 제목은 이십육 세 비망록이라고 해서 하나를 딱 만들고 두 가지 책을 만들었는데 아주 얇은 책이었죠. 그래도 저는 그거를 만들어 놓고 굉장히 뿌듯하고, 어, 행복했습니다. 자랑스럽기도 했고, 아, 이거 내가 해냈구나 하는 그런 느낌도 있고. 그래서 뭐 보통 책이라 그러면 한 이백오십 페이지, 삼백 페이지짜리 두꺼운 소설책을 딱 떠올리잖아요. 그럴 필요는 없다 하는 거죠. 예, 적게 써서 작은 책을 만들어도 의미가 있다, 그런 뜻이고요. 내용을 부풀려서 과장해서라도 쓰는 것이냐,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예, 과장해서 쓰는 거는 아니고 사실만 써야죠. 그래서 제가 이런 질문도 해요. 소설과 자서전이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하면 뭐죠? 예, 사실에 기반을 뒀느냐 아니냐. 소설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이고 자서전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진실이고, 그 차이죠. 그런데 소설도 재밌고 자서전도 재밌어요. 근데 자서전이 더 재밌어요. <laughs> 왜 더 재밌을까요? 실화니까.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는 인기가 더 있죠. 우리가 보통 극장에 가서 보는 영화 중에도 대부분은 다 그냥 시나리오 써가지고 거짓말로 이야기 꾸며서 만드는 영화들이 대부분인데, 그 중에서도 실화를 바탕으로 만드는 영화들이 있어요. 그런 걸 보면 아무래도 와, 마음에 더 와닿죠. 아, 저게 실화래. 아, 저런 일도 있구나. 그러면서 공감을 한다는 얘기죠. 자서전도 마치 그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 실화를 바탕으로 쓴 이야기이기 때문에 감동이 배로 늘어난다. 그런 뜻이죠. 내가 쓴 글이 비난받지 않을까. 비난받을 생각을 한다면 못 쓰겠죠. 예, 약간의 용기는 필요한데, 그렇다고 해서 뭐, 뭐 문제될 만큼 그런 이야기를 쓰는 건 아니니까. 자서전에도 누가 그런 얘기를 쓰겠어요? 대필을 하면 나중에 들통나지 않을까. 대필 자서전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걸 나쁘게 보시는 분도 있고 좋게 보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저는 좋게 보는 편이에요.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질문해 볼게요. 대필이 나쁜가요? 남이 대신 써주는 거. 저는 별로 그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글을 못 쓰니까 남한테 시키는 건데 그게 뭐 나빠? <laughs> 그런 거죠. 대필로 쓰면요. 그렇죠. 예, 남의 얘기니까. 내 얘기가 아니고 남의 얘기니까 좀 좋게 써주려고 이렇게 포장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근데 이제 본질적으로 따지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빨이 아프면 치과에 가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스스로 내 이빨을 고칠 수 있으면 치과에 갈 필요가 없죠. 내가 못하니까, 스스로 못하니까 치과에 가서 의사한테 도움을 받듯이, 글을 못 쓰면 전문가한테 가서 대신 써주시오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부풀려서 막 거짓말까지 섞어가면서 쓴다 그러면 그거는 문제가 되죠. 그건 아니죠.
예, 자서전은 솔직하게 써야 되는 거니까 뭐 대필을 하더라도 그 사람의 이야기를 충분히 사실에 기반해서 쓴다면 문제될 건 없다고 봅니다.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